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부터는 주제 17 평행선의 성질에 대한 이야기를 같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 시간으로서 자, 먼저 우리가 동위각 그리고 엇각, 그 다음에 좀 더 들어가면 동측 내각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개념을 같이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동위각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 있는 이 그래프를 보면서 우리 얘기를 해보도록 하죠. 자, 먼저 직선이 있어요. 이 직선을 이렇게 선생님이 두 개의 직선을 하나 가져오죠. L이라는 직선과 M이라는 직선, 이 두 개를 가져올게요. 그냥 아무데나 그은 거예요. 그 다음에 자, 이렇게 해서 N이라는 직선이 그 두 직선을 지나가는 이런 형태예요. 자, 그랬을 때 교점이 당연히 여기에서 생기면서 교각이 이 부분에서 교각이 생기고, 그리고 이 부분에서도 교각이 4개씩 생기죠. 자, 그래서 4개의 교각이 만들어진 상황이고, 자, 직선 L과 N이 만나서 만들어지는 이 4개의 교각을 우리가 각을 A, 각 A, 각 B, 각 C, 각 D라고 둡시다. 그 다음에 직선 M과 직선 N이 서로 교차하면서 만들어지는 4개의 교각을 각 E, 각 F, 각 G, 각 H 이렇게 우리가 각을 표현해 보도록 합시다. 그러면 이 교각들, 이 두 무리의 교각들 사이에 특별한 관계가 있다라는 것이 오늘 배우게 될 주제예요. 자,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자, 이 각 A와 각 A는 여기 보면은 어디에 위치하는 거예요? 왼쪽 위에 존재하죠. 맞습니까? 왼쪽 위에 존재해요. 그 다음에 각 B는 왼쪽 아래에 존재하죠. 각 C는 오른쪽 아래에 존재하고, 각 D는 오른쪽, 생략해서 쓸게요. 오른쪽 위에 존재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 두 번째 교각 무리에서도 우리가 E, F, G, H의 위치를 보면 E는 왼쪽 위에 있는 각이고 F는 왼쪽 아래에 있는 각이고 G는 오른쪽 아래의 각이고 H는 오른쪽 위의 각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서로 짝을 짓느냐면 같은 위치, A는 왼쪽이라고 했죠. 그러면 그 아래에 있는 교각의 무리에서도 왼쪽 위에 있는 것은 E죠. 이 둘을 같은 위치에 있는 각이라고 해서 동위각이라고. A와 E는 서로 동위각인 거예요. 그 다음에 각 B는 왼쪽 아래에 있잖아요. 왼쪽 아래. 또 역시 두 번째 교각 무리에서 F도 왼쪽 아래에 있죠. 이 둘도 서로 동위각의 위치라고 말하는, 같은 위치에 있는 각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D와 H도 어때요? 오른쪽 위로서 같은 위치에 있죠. 그죠? 그 다음에 뭐죠? C와 G도 어때요? 오른쪽 아래 같은 위치에 있잖아요. 이것을 서로 동위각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동위각이라는 것은 다른 의미 하나도 없이 같은 위치에 있는 각을 우리는 뭐라고 한다? 같은 위치에 있는 각을, 두 각을 이렇게 동위각이라고 한다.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엇각이라고 하는 건요. 자, 엇각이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엇갈린 위치에 있는 두 각을 말해요. 그럼 여기서 엇갈린 위치에 있다는 것은 특별히 좀 우리가 엇각은 동위각과 달리 여러분들 어디 안에 있냐면 이 직선 L과 이 직선 M 이 사이에 있는 네 개의 각 B, C, E, H 사이에서만 얘기를 해요. 엇갈려 있기 때문에 다 달라야 되겠죠? 자, 그래서 이 부분을 지우고 다시 써보죠. 자, 싹 지우고, 싹 지울까요? 그냥 여기를 싹 지울게요. 싹 지우고 다시 써봅시다. 자, 엇각에 대한 이야기는 요 안에서만 얘기를 하는데, 자, B가 어땠어요? B는 왼쪽 아래죠. C는 오른쪽 아래죠. E는 왼쪽 위죠. H는요, 오른쪽 위죠. 그러면 서로 동위각은 어떤 누구와 동위각이냐면, 자, 오른쪽 아래와 엇각인 것은, 서로 엇각인 것은 왼쪽 위. 자, 오른쪽 아래, 왼쪽 위 서로 반대죠. 이렇게 서로 엇각이라는 거예요. 엇각. 엇각 관계. 이 둘이 각 C와 각 E가 서로 엇각이 되는 거죠. 됐습니까? 그럼 같은 방법으로 누가 왼쪽 아래에 있는 각 B는요. 왼쪽 아래에 있는 각 B는 오른쪽 위에 있는 각 H와 서로 엇각 관계에 있는 거예요. 각 B와 각 H가 서로 엇각 관계에 있다. 자, 엇각은 두 직선 안에 있는 이 영역 안에서만 우리가 얘기한다는 사실도 여러분들이 잘 기억을 했으면 좋겠어요. 요 영역 안에서만 엇각은 얘기를 한다라는 거. 자, 그 다음에 요 영역 안에서 우리가 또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은 뭐냐 하면 동측 내각이라고 하는 거예요. 동측 내각. 자, 동측 내각이라고 하는 것은 같은 측면인 거죠. 동측 내각. 바로 이 C와 이 H는 서로 동측 내각인 거예요. 동측 내각. 됐습니까? 뭐라고요? 동측 내각. 또 그럼 동측 내각의 관계에 있는 게 어떤 거겠습니까? 그렇죠. 바로 B와 이 E도 서로 동측 내각에 위치하는 거죠. 동측 내각. 같은 측면이죠. 같은 측면에 있는 안쪽에 있는 각, 동측 내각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세 가지, 자, 동측 내각까지 해서 여러분들은 세 가지를 공부를 했죠. 동위각, 같은 위치에 있는 각, 엇각, 엇갈린 각, 오른쪽 위면 왼쪽 아래, 왼쪽이면 오른쪽 아래, 서로 엇갈리는 두 각을 엇각 관계라고 하고, 그 다음에 두 직선 L과 M 사이에 있는 각 중에서 같은 측면에 있는 안쪽 각, A와 B, 여기서는 뭐예요? 이 A와 B 동측 내각이라는 거예요. 이 둘의 관계가 A와 B 동측 내각, 또 X와 Y 얘네들이 동측 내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세 가지 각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잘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동위각이 뭔지, 엇각이 뭔지, 동측 내각이 뭔지를 여러분들은 잘 확인하면 될 것 같아요. 이번 시간에 해야 될 핵심인 거예요. 자, 그래서 개념 확인을 보도록 하죠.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두 직선 LM이 다른 한 직선 N과 만날 때 다음을 구하여라. 자, 각 A의 동위각의 크기. 자, 각 A와 동위각은 어디예요? 각 D가 되겠죠. 그죠?
그죠? 크기를 물어봤으니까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여기가 55도인 걸 알았으니까, 그죠? 이 부분이 55도니까 이 D는 얼마겠어요? 크기를 물어봤으니까 180도, 55도와 더해져서 180도가 되니까 125도가 답이겠네요. 그죠? 여기는 125도잖아요. 각 C의 엇각. 자, 각 C의 엇각은 어디예요? 각 C의 엇각은 각 D잖아요. 그죠? 역시 각 D니까 125도가 돼야 되겠네요. 그죠? 각 F의 엇각. 자, 여기서 각 F는 바로 이놈인데 엇각은 B가 되겠죠. 얘는 얼마가 되겠어요? 여기가 70도라고 했으니까 막꼭지각에 의해서 각 B는 70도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각 C의 엇각은 각 B인데, 아니요. 각 F의 엇각은 각 B인데 얘는 70도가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죠. 각 E의 동위각. 자, 각 E는 어디 있어요? 각 E. 동위각은 각 C가 되겠죠. 각 C는 70도와 만나서 180도가 되어야 되니까 각 C는 얼마가 됩니까? 자, 각 E의 동위각은 각 C이고 각 C는 110도가 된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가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동위각, 엇각에 대한 개념을 이용하는 간단한 문제를 하나 해결해 봤어요. 자, 이제 아까는 어땠냐면 여기서 중요한 건 직선 L과 M이 평행해요, 평행하지 않아요? 평행에 대한 조건은 없었죠. 근데 만약에 평행하다면 어떻게 될까에 대한 얘기가 두 번째 평행선의 성질이 되겠어요. 그래서 우리는 동위각과 엇각, 그 다음에 동측 내각이라는 세 가지 핵심 개념을 배웠는데, 만약에 여기서 핵심이 뭐냐면, 만약에 이 직선 L과 이 직선 M이 서로 뭐하다면, 평행하다면, 평행하다는 것은 기호로 보통 이렇게 써요. 자, 평행하다면 무슨 일이 생길까? 라고 하는 건데, 바로 우리가 처음에 배웠던 바로 이 동위각들 중에 하나를 지금 체크했는데, 이 동위각이 바로 뭐가 되는 거예요? 같아지죠. 이 A와 이 B가 서로 동위각 관계인데 이 둘이 어떻게 된다고? 같아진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셔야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엇각도 마찬가지로 뭐가 이 직선 L과 이 직선 M이 어떠하다면 L과 M이 서로 평행하다면, 기호로 이렇게 표현하고 평행하다면 서로 엇각 관계에 있는 각 B와 각 C는 서로 어떠하다? 같아진다. 이걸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하기를 바라겠어요. 그 다음에 자, 동측 내각에 대한 성질도 있었죠. 자, 여기서 동측 내각이 뭐예요? 바로 X와 Y 또는 A와 B죠. 이것도 역시 직선 L과 직선 M이 서로 뭐하다면? 평행하다면 우리가 어떤 성질을 갖느냐면 먼저 여러분들 보시면 이 X와 이 B는 서로 엇각으로서 같죠. 맞습니까? 그래서 여기서 이런 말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 각 B와 각 Y, 각 B와 각 Y가 합해지면 평각으로서 180도가 되는데 여기서 각 B는 엇각으로서 각 X와 같잖아요. 그래서 정리를 하면 각 X 플러스 각 Y는 180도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각 X와 각 Y는 서로 무슨 관계예요? 이 둘은 동측 내각의 관계죠. X와 Y는. 그래서 여러분들 동측 내각 두 개를 더하면, 이 동측 내각 두 개를 더하면 몇 도가 된다? 180도가 된다. 이 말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 평행선일 때, 그 다음에 각 누구와 A와 각 B 얘네들도 서로 어떤 관계야? 동측 내각 관계죠. 얘네들도 더하면 뭐가 된다? 180도가 된다. 더하면 180도가 된다라는 사실이 여러분들이 평행선, 직선 L과 M이 서로 뭐 할 때? 평행하게 될 때, 그때 동측 내각 각 X 더하기 각 Y가 뭐가 되고 180도, 또 각 A 플러스 각 B도 동측 내각으로서 더하면 180도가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은 정리해 놓으면 되겠어요. 자, 알겠습니까? 그래서 두 직선 LM이 평행할 때 동위각, 엇각, 동측 내각이 매우 중요한 성질을 갖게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확인하고 관련된 문제를 풀 수 있으면 되겠어요. 자, 이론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수업 시간에 같이 본격적으로 공부를 해보도록 합시다. 수고하셨습니다.